창세기 삼십구 장입니다. 예, 삼십팔 장에 묘한, 여러분이 보기에 조금은 험한 내용이 들어있는데 이거는 복음의 비밀입니다. 이건 아끼고 아꼈다가 나중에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몇 장이라고요? 삼십팔 장. 삼십칠 장 요셉, 삼십구 장 요셉인데 삼십팔 장에 조금은 묘한 내용이 들어가 있어요. 유다에 관한 내용. 이거는 어마어마한 복음의 비밀입니다. 거기다가 어마어마한 복음의 <laughs> 비밀이 됐어요. 언젠가는 설교하실 거다. 정말 충격적인 복음이 들어있어요. 절대 이상한 내용이 아닙니다. 모르는 사람에게는 이상한 내용이에요. 유다가 가가지고 아이고 그런 내용 왜 성, 성, 성경에 있겠어요. 이러면 보, 복음을 못 들어봤기 때문에 이상해서 이 내용 읽었어요? 안 읽고 넘어가 버려요? 읽었어요? 그럼 어땠어요? 이상하죠? 그냥 그래요 말씀이니까. 이상하잖아요. 다말 사건. 엄청난 복음의 아, 비밀입니다. 복음입니다. 복음. 성경이 내 머리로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의 비밀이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그래서 넘어갑니다. <laughs> 꿈의 법칙으로 삼십구 장 일 절에서 육 절까지. 예, 요셉이 시작. 요셉이 이끌려 애굽에 내려가매 바로의 신하 친위 대장 애굽 사람 보디발이 그를 그리로 데려간 이스마엘 사람의 손에서 요셉을 산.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그의 주인 애굽 사람의 집에 있어 그가 주인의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보며 또 여호와께서 그 범사에 형통케 하심을 받아 요셉이 그의 주인에게 은혜를 입어 섬기매 그가 요셉을 가정 총무로 삼고 자기의 소유를 다 그의 손에 위탁하니 그가 요셉에게 자기의 집과 그 모든 소유물을 주관하게 한 때부터 여호와께서 요셉을 위하여 그 애굽 사람의 집에 복을 내리심으로 여호와의 복이 그의 집과 밭에 있는 모든 소유에 미친지라. 주인이 그 소유를 다 요셉의 손에 위탁하고 자기가 먹는 음식 외에는 간섭하지 않아. 요셉은 용모가 빼어나고 아름다웠더라. 제일 법칙, 꿈은 하나님이 주신다.
예. 하나님이 주시는 꿈이 꿈입니다. 내가 붙드는 꿈은 개꿈입니다. 자기 욕심, 자기 소원, 그건 꿈이 아니죠. 비전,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계획이 나의 꿈이 되는, 하나님의 계획하심이 내 꿈이 되는 비전이다. 근데 이것을 가진 사람은 다르게 삽니다. 똑같이 수고해도 다르고 똑같이 어려움을 당해도 달라요. 반드시 꿈이 있어야 됩니다. 꿈은 고난을 통해 태어나고 역경을 통해 자란다. 심지어 죽음 앞에까지 가죠. 자, 그를 죽여. 와, 이 소리를 들었다. 요셉이. 사람이니까. 아직 미래는 안 나타났으니까. 아. 꿈을 가진 사람은 이런 단련이 있습니다. 어디요? 구덩이에 던지지라. 팍 던지지라. 아, 이제 끝났나 보다. 근데 꿈속에서 예, 또 살아납니다. 꿈이 있기 때문에 살아나고 꿈이 그를 지켜주고 꿈이 그를 인도합니다. 그래서 꿈은 대단한 힘을 갖고 있어요. 꿈의 능력, 꿈의 법칙, 꿈의 능력. 꿈에 있는 가정 얼마나 멋있어요. 죽지 않아요. 그 가정은 죽지 않습니다. 구덩이에서 어떻게 해요? 끌어냅니다. 요셉을 구덩이에서 끌어올리고 끌어내주는 거예요. 그 결사적인 그 기가 막힌 상황에서 죽었구나 하는 상황에 탁 때가 되면 끌어올리는. 믿습니까? 아멘인데 여러분 얼굴 보니까 아는 것 같아요. <laughs> 노맨이야. 끌어올릴 거다. 하나님 끌어올릴 거다. 예. 그게 왜 그냥 스치고 지나가나? 기도를 안 하니까. 목숨 건 기도를 해야죠. 하나님 정말 끌어올려 주실랍니까? 목숨 건 기도를 해야죠. 설교 듣고 끝나버리고 뭐 끌어올리나 보다 뭐. 아이고. 그리고 현실에 오니까 또 구덩이라 이게. 구덩이만 들락날락 하니까 <laughs> 목숨 건 기도를 하세요. 언젠가 그런 말씀 드렸죠. 예, 유급이 있고 음, 이렇게 올라가는 걸 뭐라 그래? 월반, 진급. 이렇게 빨리 끝나는 거, 더디 끝나는 거, 그건 내게 달렸습니다. 똑같은 예, 기간인데 여러분 고난은 정해진 기간이라고 그랬습니다. 광야 사십 년, 노예 생활 사백삼십 년 딱 정해, 하나님 정해놓으셨어요. 고난은 정해져 있어요, 기간이. 근데 그걸 땡기고 밀어주는 거는 내게 달렸습니다. 사십 년 고난의 길이 예, 삼십 년으로 끝날 수 있죠. 그건 내게 달려있는 거예요. 그래서 고난을 당하면 보따리 싸들고 기도원 가서 하나님과 매달려서 한없이 기도하는, 한없이. 그래서 이 고난과 연단을 통해 내가 꿈의 사람으로 그릇이 준비돼야지. 그릇이. 하나님 어떻게 해주시겠지만 목사님 설교 들어보니까 뭐 해주실 것 같다. 근데 현실에 오니까 <laughs> 이건 뭐 꽁꽁 더 얼어붙어서 들락날락 하지 말고 탁 작정하고. 그래서 무슨 기도요? 작정 기도예요. 어려움이 있으면 작정 기도, 작정 금식, 작정 기도, 작정 새벽 기도. 홀로 그 밤을 주님과 함께 새워야지. 집에서 자면서 뭐 응답해 주시옵소서. 딱 보따리 싸들고 교회 와서 부르짖는 거예요. 요새는 이제 그런 사람들이 다 사라졌어요. 전에는, 전에 사십 년 전에 사십 명씩 철야했어요. 왜? 소망이 주께만 있으니까. 지금 그런 애절하고 간절함이 없어요. 사람에게 할 말이 있으면 하나님께 해야죠. 하나님께 매달려야죠. 하나님이 오늘도 도와주시고 새벽에 도우시리라. 새벽에 도우시리라. 저는 기도를 깨닫게 하시고 어려움 속에서 과연 내가 새파란 삼십 대 교회 개척에서 이게 백 명이라도 할 수 있을까? 안 오더라니까 사람들이. 다 내 생각은 엄청 올 줄 알았어요. 아주 착각도 보통 착각이 아니지 집사님. 막 채, 교회 시작 간판 걸고 해놓으면 막 올 줄 알았어. 하나도 안 와. 이때 충격받은 거야. 그때 기도를 가르쳐 주신 거예요. 북한산 가서 기도하고 기도원 가서 기도하고 철야하고 하나님이 기간을 땡겨주세요. 여러분 고난은요 내가 어떻게 못합니다. 절대 어떻게 못합니다. 절대권을 하나님이 갖고 계십니다. 뭘 해도 안 돼요. 그 기간에는. 안 된다니까. 해보라니까. 뭘 해도 안 돼. 어떻게 할래요? 안 되는데 어떻게 할 거예요? 애들은 새파랗게 눈 뜨고 있고 갚아야 할 돈들 있고 어떻게 할 거예요? 피가 바짝바짝 마르네. 어떻게 해요? 기도해야지. 무슨 기도? 작정기도. 일 차 작정, 이 차 작정, 삼 차 작정, 사 차 작정, 오 차 작정. 그게 십 년이에요. 구덩이에 갇혀서 어떻게 할 거예요? 갇힌 구덩이를 볼 수 있다는 것은 축복입니다. 왜? 나와야 되니까. 거기서는 나와야 되니까. 가장 부러운 게 비둘기예요. 마음대로 다니잖아. 이해되세요? 비둘기가 가장 부러워. 그래도 이해 못하면요, 조여와 봐야. 하나님이 딱 작정하시면 <laughs> 그걸로 끝납니다. 딱 작정하시, 뭘 해도 안 된다니까. 해보세요, 되나. 그래서 내 의지가 아니라 주님의 의지, 내 계획이 아니라 주님의 계획, 그리고 기다림, 내려놓음, 낮아짐, 이런 것들이 다 여기서 이루어지는 거예요. 낮아져야 돼. 한없이 낮아져야 돼. 목소리 내면 안 돼. 이 구덩이에서는. 이끌려 줄 때까지는. 할 말이 뭐 있어요? 기도밖에는. 아멘. 할 말이 없는 거예요. 그는 그냥 소리고, 그 쓸데없는 소리 해봐야 소용없고, 하나님의 기간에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못 갇히나요? 잠깐. 그거 하나님의 스케줄을 우리가 봐야 돼. 때가 되면 끌어내 주십니다. 때가 되면 끌어내 주십니다. 때가 되면 끌어내 주십니다. 그래서 꿈이 있으면 죽지 않습니다. 요셉을 구덩이에서 끌어올리시고, 얼마나 영광스러운 단어예요. 요셉을 구덩이에서 끌어올리시고, 요셉을 구덩이에서 끌어올리시고.
형들이 했지만 하나님의 형들을 통해서 죽이기도 하고 <laughs> 살리시기도 하고, 그래서 루벤과 유다를 통해서 끌어올리시는 거예요. 죽이지는 말자. 예, 그래서 고난을 당할 때 이렇게 바싹 깨진 사람이 있고, 고난을 통해서 이렇게 튀어오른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이 되기 원하세요? 음, 튀어올라야지. 예, 튀어올라야지. 왜 깨져? 그래서 꿈의 제이 법칙 삼십구 장에 나갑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 제일 법칙은 고난이고, 고난 속에 탄생하고 고난 가운데 성장하고, 어떤 경우는 죽음 앞에까지 가게 되고, 절대 안 죽어요. 하나님이 기뻐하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원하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쓰셨던 사람들을 그래서 우리가 부러워해야 돼. 나 같은 상황에 누가 있었나 찾아보고, 그들이 책들로 다 나와 있잖아요. 또 읽어보고 찾아보고 간증 들어보고 어떻게 했나. 길어지면 어떻게 할래 이제. 기가 막히지. 이거 길어지면 어떻게 해. 더 심각해지면 어떻게 해. 그 결정적 키를 주님이 갖고 계신 거예요. 너 안 되겠다. 너 안 되겠다. 너 그렇게밖에 안 할 거야. 딱 제압이 들어오는 거예요. 발발발발 뜨는 거예요. 발발발발. 그래서 군대 가면 훈련시키는 교관들이 있지. 제일 무서워요. 난, 우리는, 나는 처음 못 잊어. 빨간 모자 딱 쓰고 딱 특수훈련장에 이제 도착 딱 하니까, 음, 갑자기 그것도요, 시간 맞춰가지고 해질 때 딱 도착하더라고. 야, 참, 그 사람들 보통 사람들 아니에요. 새벽 두 시에 딱 일어나가지고 무등산 넘어가지고 화순이란 것이 동, 동벽, 동곡, 화순 거기 딱 도착하면 해가 떨어져요. 뉘엿뉘엿해. 근데 갑자기 연병장에 뭐 또 모르지, 막 낯서니까 발벌 떠는 뭐, 뭐 분위기가 이상하니까. 근데 갑자기 빨간 모자 쓰고 새까만 옷 입고 지휘봉 들고 막 꽥꽥 하고 나타나더라고. 와! 그때부터 시작해가지고요, 일주일은 잊을 수가 없어요. 똥물에도 들어가고, 떨어지면 똥물이라니까. 두 줄 타기 하고 외줄 타기, 두 줄 타기, 세 줄 타기, 그 일주일 그게 다 이루어지는 거예요.
훈련은 절대 쉽지 않아요. 그리고 나오니까 뭐든지 할 수 있겠더라. 이야, 그 이제 끝났다 하는 순간 난리 나네. 그리고 장교 계급장 붙여주는 중령. 장교는 다 소위거든요. 음, 특수간부만 예, 삼십칠 기. 저는 삼십칠 기. 딱 중령, 예, 저 중위 붙여주는. 군의관, 목사님, 신부, 스님들, 법무관, 요 세 종류, 간호, 간호까지, 간호장교. 이분들은 부임할 때 중위로 부임. 특별하죠? 하나님이 그렇게 해서 이승만 박사를 통해서 군목제도를 했는데 나중에 군승들이 들어오고 나중에 이제 신부님 들어왔는데 원래는 목사님들만 하도록 돼 있는데 슬금슬금 들어와서 지금은 또 뭐 또, 또 다른 것도 들어왔더라고. 그건 가짜라. <laughs> 꿈이 있는 사람이 왜 행복하냐? 참 고난 속에 있지만 하나님이 인도하는 거야. 그 영광으로 인도하는 거야. 이게 가장 제 생애 동안에도 가장 영광스러웠던 거는 꿈이 있는 거 주셨어요. 이십 대 때. 뭔지 몰랐지만 이십 대 때 꿈이 있었어요. 그리고 삼십 대 때부터 인도하기 시작한 거예요. 하나님의 이끄심, 하나님의 인도하심. 아멘. 정말 영광. 여러분 가정이 하나님의 계획 속에서 그 여러분 가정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을 내가 받아들일 때 나의 꿈이 되고 하나님이 나를 인도하시는 거예요. 이제 그때부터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거예요. 동서남북으로. 어디로 가야 되냐고. 내 하나님이 인도하신단 말이에요. 어디로 내려가요? 애굽으로. 요셉이 어떻게 애굽으로 내려가요? 이끌려서 갔다. 이끌려. 이게 정말 귀하고 귀한 단어입니다. 이끄심이 있다는 거. 우리 가정을 이끄심이 있다. 우리 교회를 이끄심이 있다는 거. 이건 초점이고 핵심이고 백 점짜리입니다. 이끄시는 분이 계신 거예요. 별빛의 인도함을 따라, 말씀의 인도함을 따라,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성경은 이걸로 가득 차 있는 거예요. 아브라함을 이끄시고 이스라엘 백성을 이끄시고 나는 너희 가정을 이끌기를 원한다. 네가 어디로 갈 거냐. 근데 우리는 막 내가 어디로 가야지 뭐 해야지 그런다니까 기도도 안 해보고 가다 이제 폭삭 주저앉고 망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 망했구나. 그걸 경험해요. 한참 힘들지.
자기가 계획 가지고 자기가 하는데 요셉이 어땠어요? 이끌려서 애굽으로 간 거예요. 이끌려서 애굽으로 간 거예요. 이끌리다, 라카으, 취하다, 손에 넣다, 운반은 하나님이 운반해 주시는 거죠. 취해서 하나님의 손에 넣고 하나님이 이끌어 가시는 거예요. 아이들을 기도할 때 하나님이 이끌어 주십시오. 기도하세요. 성적 좋고 뭐 일 등하고 하나님이 이끌어 주십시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이끌어 주십시오. 정말 귀한 단어고 정말 영광스러운 단어입니다. 하나님 저를 남은 생애 동안 이끌어 주십시오. 라카흐, 손에 넣고 취해서 손에 넣고 운반하는 게. 그래서 누구를 만나요? 보디발을 만나요. 애굽 사람 보디발을. 정확하게 보디발의 집에 가야 됩니다. 그래서 애굽의 정치와 경제와 상황들을 다 들었는데, 예, 십삼 년, 보디발의 집에서는 십일 년, 이 년간 감옥에 가 있었습니다. 시위대장, 친위대장, 애굽 사람 보디발. 그리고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십니다. 요셉과 함께 하십니다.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십니다. 이때부터 꿈의 사람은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어떤 일을 당해도, 무슨 일을 당해도 이게 딱 보이고 서는 순간 나는 자유해. 어떤 일을 당해도 누가 어떻게 못해. 하나님이 함께 하니까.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무슨 일을 당해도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은 만사형통이래. 이렇게 되고 싶지 않으세요? 꿈의 사람의 축복입니다. 무슨 일을 당해. 자, 그래서 이제 다 요셉의 삶이 끝나가죠. 창세기 사십오 장, 사십육 장, 오십 장 마지막 그가 형들 앞에 이런 고백을 합니다. 형들이 이제 식량 구하러 왔다가 그 요셉인 걸 발견하고, 예, 이제 형집에, 아, 이제 자기 집에 초청해서 형들을 그때 한 고백이, 이 땅에 이 년 동안 흉년이 들었으나 아직 오 년은 밭갈이도 못하고 추수도 못할지라. 하나님이 큰 구원으로 당신들의 생명을 보존하고 당신들의 후손을 세상에 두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다. 자신이 보냄받은 자인 것을 고백해요. 보내신.
자, 꿈을 가진 사람은 하나님이 이끄십니다. 그리고 보내심이 있습니다. 보내야 할 곳으로 보내시는 거예요. 직장을 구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이끄심 따라서 직장으로 보냄받은 거예요. 용어 잘 써야 돼요. 직장 구한다. 구해서 들어갔어요? 그래요? 하나님의 보내심으로 가야지. 하나님의 이끄심과 하나님의 보내심이 있는 거예요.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해. 하나님 보내주십시오. 필요한 곳에 보내주십시오. 우리는 모르지만 기도부터 하는 거야. 하나님 꼭 있어야 할 곳에 있게 하시고 보내주십시오. 이끌어서 보내주십시오. 이런 용어와 단어와 이런 개념은요, 세상에는 없습니다. 교회 다닌다고 있지 않습니다. 어마어마한 단어고 정말 영광스러운 단어입니다. 하나님 우리 아이들이 보내주시옵소서. 보냄받게 하옵소서. 있어야 할 곳에 있게 하옵소서. 그러면 끝난다니까. 뭐가 두렵냐. 연봉 보고 가요? 그러니까 뭐 하나님 축복받았어요? 그럴 수 있겠죠. 근데 하나님 보낸 곳이 아니야. 이끄심 받은 게 아니야. 그래서 그리스도인의 용어는 다릅니다. 특히 꿈을 갖고 있는 사람과의 용어는 다릅니다. 교회 다닌 사람들의 용어를 안 써요. 당연히 세상에 있는 사람의 용어는 안 써. 그게 뭐예요? 보냄받은 거예요. 하나님의 이끄심이에요. 그리고 하나님이 만나게 하시면. 그게 지금 이게 법칙이. 보디발 만났어. 보아스 만났어. 이끄셨어. 룻을 이끄셨어. 누구를 만나게 해요? 보아스 만나게. 요셉을 이끄셨어. 누구를 만나게 했어요? 보디발을 만나. 이끄신 거예요. 그리고 보내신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가 구원하심이에요. 선으로 바꿨다. 그걸 악을 선으로 바꿨다. 가장 영광스러운 단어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절대 주권입니다. 애들을 어떻게 키워서 어떻게 할 거냐. 말씀과 기도로 키워서 하나님이 이끄시고 하나님이 보내신 곳에 보내고 하나님이 만나게 한 사람과 만나고 결혼하고 아름다운 가정을 이루고 하나님 또 이끄시는 거예요. 하나님 보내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역사를 이룬 거죠. 이끄심, 보내심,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이루심. 예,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꿨다. 오늘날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셨다. 그래서 구원 역사를 이루는 쓰임받는 일꾼들이 되는 거예요. 우리는 알 수 없으니까 그렇게 기도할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 난 지금 잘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말씀을 듣고 보니까 우리 아이들이, 자녀들이 이렇게 살아야 되겠습니다. 이끌어 주십시오. 보내주십시오. 만나게 하여 주십시오. 연봉이 아닙니다.
돈이 아닙니다. 편안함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이끄신 곳에 가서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아 하나님께 쓰임받는 일꾼이 되게 하십시오. 이게 꿈의 사람의 기도입니다. 음, 대학 이 학년 때 제게 주셨던 말씀. <clears throat> 그건 몇 년 됐나요? 오십 년. 두 말씀을 저는 기억합니다. 이사야 사십일 장 십 절, 이사야 사십팔 장 십칠 절. 너의 구속자여 이스라엘의 거룩한 신이신 여호와께서 이르되 나는 너에게 유익하도록 가르치고 너를 마땅히 행할 길로 인도하는 네 하나님 여호와라. 이 마땅히 행할 길로 인도한다. 여기서 제가 깨진 거예요. 그 촌놈이 사당동고 총신대, 지금은 뭐 대라고 총신대라고 전에는 뭐 인기도 있었고 지금은 조금 떨어진 것 같은데 그때는 완전 닭장이었어요. 가라 그래도 안 가는데요. 가보니까 그렇더라고. 닭장. 기숙사는 지하에 들어있고. 내가 왜 여기 왔는가 막. 그래서 어떻게든 도망가려고. 일 학년 때는 해봐도 안 되니까 할 수 없이 이 학년 올라왔어요. 이 학년 올라온 지 유월 달에 공휴일이었는데 성, 성전에 올라가가지고 멀뚱멀뚱하고 있네. 촌놈이 뭐 멀뚱멀뚱하죠. 그래서 성경을 폈는데 이 말씀이 다 올라오는 거예요. 마땅히 행할 길로 어떻게 한다고요? 인도한다. 너의 하나님 여호와다. 이게 깨진 거예요. 무슨 말인지도 모르는데. 그리고 지금도 기억합니다. 마땅히 행할 길로 인도하는구나. 하나님, 마땅히 행할 길로 우리 가정을 인도해 주십시오. 어디 가서 뭐 할지 어떻게 알아요, 우리가? 무슨 일을 당할지 어떻게 알아요? 유익하도록 가르치고 너를 마땅히 행할 길로 인도하는 내 하나님 여호와라. 꿈이 있는 사람은 하나님이 이렇게 인도하십니다. 이것이 제이의 법칙입니다. 인도하심의 법칙, 이끄심의 법칙, 마땅히 만나야 할 사람들을 만나게 하시는 법칙. 이것이 꿈의 법칙이에요. 이 영광이 오늘 새벽 여러분에게 있기를 축복합니다. 제가 여기까지 걸어온 길입니다. 요셉이 그렇게 가서 이루었던 길입니다. 이끄심과 인도하심, 그리고 만나게 하심, 후원 역사를 이루게 하심. 일법칙은 고난 가운데 탄생하고 고난 가운데 성장하고 어떨 때는 죽음 앞에까지 간다. 그러나 절대 죽지 않는다. 그럼 그 기간 뭐 해야 되냐? 납작 엎드려서 기도해야 돼. 앞도 안 보이고 뒤도 안 보이고 하나도 보이는 게 없으니까.
근데 기도 가운데서 하나님 끌어내시는 거예요. 그리고 영광으로 이끄시고 보내시고 이루게 하시는 거예요. 아멘.